안녕하십니까? 1187회차 고정한수를 찾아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1137회 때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구 자리를 보시면 12번이라는 번호가 있는데요. 12번이 점프를 해서 2구 자리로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1151회 때도 9번이 3구 자리 9번이 또 점프를 해서 또 9번이 2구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1164회 때도 23번이 3구 자리에서 2구 자리로 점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17번이 또 점프를 해서 2구 자리로 나와 주었는데요. 처음부터 보시게 되면 12번이 한 번 더 점프를 해서 12번이 세 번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끊어지고요. 12번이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온 이후에 보시면 이번에는 9번이 점프를 해서 10큰 번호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23번이 또 점프를 해서 또 10큰 33번으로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세 번째인데요. 17번이 또 점프를 해서 10큰 또 27번으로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회차에도 27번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27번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에는 27번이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번호가 또 한 가지 더 나와주는 모습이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12번부터 또 보시게 되면 처음에는 이 12번에 1 작은 번호가 나왔습니다. 같은 번호가 나온 이후에 1이 작아졌는데요. 여기서는 10이 커졌죠. 10이 커지고 9보다 1이 큰 10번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23번보다 1이 큰 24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17보다 1이 큰 18번이 나와주지 않을까. 그래서 18번과 27번 이렇게 두 수가 다 나와 주었으면 좋겠지만 이 두 수 중에서 한 수는 꼭 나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